4월 수출 급감, 코로나발 실물경제 위기의 신호탄인가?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글로벌 셧다운으로 수출이 급감하면서 실물경제 위기가 본격화되는 것 아니냐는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21일 관세청이 발표한 4월 1일에서 20일 수출액은 217억 2,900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9억 9천만 달러 줄어들어 26.9%가 감소했습니다. 최대 시장인 중국이 마이너스 17%, 미국은 마이너스 17.5%, 유럽연합은 마이너스 32.6%, 일본은 마이너스 20% 등 지역을 가리지 않고 수출이 크게 위축되었고, 수출 품목으로 보면 반도체가 마이너스 14.9%, 무선통신기기가 마이너스 30.7%, 승용차가 마이너스 28.5%, 유가 급락 직격탄을 맞은 석유 제품이 마이너스 53.5% 등 이 같은 추세라면 역대급 수출 참사로 이어질 수 있는데, 코로나19로 인한 생산 차질이 수출에 영향을 미치는 시차를 고려하면 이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전 세계의 소비와 투자 위축, 해외 공장 셧다운과 부품 공급 차질 등이 주력 품목 수출이 직격탄이 되었고, 유가 급락은 수출 단가를 끌어내려 악재가 되었는데, 문제는 이 같은 수출 쇼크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국제 유가가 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미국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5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 선물이 전거래일보다 배럴당 55.9달러 하락한 마이너스 37.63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원유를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돈을 줄 테니 치워달라는 것인데, 5월 선물 마감이 4월 20일인데 이날까지 원유 선물을 처분하지 못하면 5월에 원유를 받아도 재고가 넘쳐 팔 곳도 보관할 곳도 찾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정유시설, 저장시설, 파이프라인, 유조선까지 원유로 가득 차 있고 원유 수요 부족이 단기간에 해소되기 어렵기 때문에 산유국들의 추가 감산 등 강력한 조치가 없이는 당분간 유가 불안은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유가 급락에 트럼프 대통령은 원유 7,500만 배럴을 구매해 전략 비축유를 보충하고 사우디에서 들여오는 원유를 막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저유가가 계속되면 경기 호황기에 은행 대출을 받아 생산을 늘려온 미국 셰일 기업의 파산 가능성이 높아지고, 현실화되면 투자한 금융회사들도 타격을 받아 새로운 금융위기의 뇌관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